삼월 이십육일로 정해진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고심 선고 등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될까 봐 두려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민주당의 모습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민주당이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 조항을 제외한 반도체 특별법을 패스트트랙으로 처리하겠다고 하지만 이는 국가 경쟁력 확보는 안중에도 없는 면피용에 불과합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각국은 치열하게 경쟁력 확보에 나서고 있지만 이재명 대표를 비롯한 민주당은 오히려 우리 기업의 족쇄를 채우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등 주요국 기업은 뛰어가는데 우리만 규제에 얽매여 기어가는 형국이라고 지적합니다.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쟁국들은 일찌감치 반도체 산업의 특수성을 인정하고 유연한 근로환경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세계적 추세와 산업계 현실을 외면하고 강성 지지층과 이념에만 갇혀 있을 뿐입니다. 더욱 아이러니한 것은 패스트트랙으로 지정해도 법 통과가 되려면 최장 삼백삼십 일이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이미 중국의 기술력을 추월, 추월당했다는 분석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눈과 귀를 열고 세계적 추세를 직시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가 미래 산업을 위한 결단에는 당리당략에 갇힌 근시안적 행태를 즉각 그만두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